타로란 무엇인가? 타로는 단순히 미래를 예언하는 카드로 이해되곤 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깊고 폭넓은 역할을 수행하는 도구입니다. 타로는 인간의 마음과 삶의 흐름을 상징의 언어로 풀어낸 심리적 지도이자 자기 탐색의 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선택지와 갈림길 앞에 서게 되고 때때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중심을 잃기도 합니다. 그럴 때 타로는 정답을 대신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시각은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앞으로 나아갈 용기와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타로는 총 78장의 카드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카드에는 인간의 심리와 경험을 상징적으로 담은 이미지가 세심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태양 카드는 밝은 그림처럼 기쁨과 명확성, 활력을 의미하고 달 카드는 꿈속에서 느끼는 것 같은 불안, 혼란, 잠재의식의 영역을 드러냅니다. 이처럼 타로의 그림들은 단순한 상징을 넘어서 삶의 다양한 국면을 보여주는 하나의 언어로 기능합니다. 카드를 바라보는 순간 그림 속 상징은 자연스럽게 우리의 내면과 연결되고 그 안에서 스스로의 감정과 생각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께서 타로를 점술 또는 미래 예측의 도구로만 생각하시지만 현대의 타로는 심리 상담, 코칭, 자기 성찰 도구로 활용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특히 융융의 심리학과 상징 해석, 현대 인문학적 관점이 결합하면서 타로는 예측보다는 지금의 나를 이해하는 과정으로 변화했습니다. 타로는 현재 마음의 흐름을 드러내고 문제의 핵심을 명확히 보여주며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미래를 미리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로가 놀랍게 느껴지는 이유는 어떤 상황에서도 카드가 지금의 마음과 묘하게 맞아떨어지는 경험 때문입니다. 이는 신비한 예언 때문이 아니라 상징의 힘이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본능적으로 상징을 통해 스스로를 이해하려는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을 통해 무의식의 메시지를 받는 것처럼 타로 카드의 상징 역시 질문자의 내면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같은 카드라도 사람마다, 상황마다 전혀 다른 해석이 가능하며 그것이 타로의 큰 매력입니다.
타로는 관계, 진로, 감정 정리, 목표 설정, 변화의 시기 등 다양한 영역에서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인간관계를 해석할 때 카드가 말하는 것은 상대의 마음을 맞히는 것이 아니라 질문자가 관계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진로 문제에서도 타로는 지금 어떤 기회가 열려 있는가, 어떤 방향이 나에게 힘을 주는가, 어떤 태도를 조심해야 하는가 등을 보여주며 선택의 기준을 정리하도록 돕습니다. 그렇다면 타로를 잘 읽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만이 타로를 잘 보는 것이 아닙니다. 상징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카드의 이미지를 하나의 이야기로 연결하며 질문자의 마음 흐름을 섬세하게 읽어낼 수 있는 사람이 좋은 타로 리더입니다. 이는 암기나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관찰력, 공감, 직관을 조화롭게 사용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훈련하고 경험을 쌓는다면 누구든지 타로 리딩을 잘할 수 있습니다. 타로를 배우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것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질문을 정리하고 카드를 뽑아 메시지를 해석하는 과정 자체가 이미 내면을 정돈하는 작업이 됩니다. 막연했던 불안은 형태를 가지게 되고 복잡했던 고민은 핵심으로 압축되며 마음속 깊은 곳에 있던 감정들은 상징을 통해 말할 기회를 얻습니다. 타로는 그림이 아니라 자기 인식의 구조를 드러내는 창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타로는 삶을 읽는 방법을 익히는 과정이며 자신을 이해하는 공부입니다. 카드를 통해 우리는 관계를 돌아보고 선택의 기준을 새롭게 세우며 감정의 흐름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방향을 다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단순한 점수를 넘어서서 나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깊이 있는 여정이 됩니다. 이것이 타로가 오늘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유입니다.